ICT 시장구조 변화는 ICT 거래자가 주식, 암호화폐 또는 지수와 같은 자산의 향후 움직임을 예측하고 거래하기 위해 사용하는 강력한 기술 방법입니다. 해당 교육을 통해 시장구조 변화의 정의부터 형성, 식별, 사용까지 모든 것을 시각적 예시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ICT 시장구조 변화를 정의하는 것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장구조 변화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Shift라는 단어는 방향의 변화를 의미하며 시장구조는 기본적으로 시장의 추세입니다. 따라서 이론적으로 시장구조 변화는 시장 추세 방향이 강세에서 약세로 또는 약세에서 강세로 변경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장구조 변화는 시장 구조의 단기적 또는 장기적 변화일 수 있는 추세를 변화시키는 시장의 초기 신호입니다. 시장구조 변화의 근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장구조 변화의 기본은 스윙 고점, 스윙 저점 및 변이 이동의 개념에 있습니다. 따라서 시장구조 변화를 이해하려면 먼저 다음 나열된 개념을 살펴봐야 합니다. 스윙 하이는 첫 번째와 세 번째 캔들의 고점이 두 번째 캔들의 고점보다 낮은 세 개의 캔들을 형성하는 형태입니다. 중간 캔들의 고점이 그 다음 왼쪽 캔들과 오른쪽 캔들의 고점보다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스윙 로우는 첫 번째와 세 번째 캔들의 저점이 두 번째 캔들의 저점보다 높은 세 개의 캔들 형성입니다. 가운데 캔들의 저점이 그 뒤를 따르는 왼쪽 캔들과 오른쪽 캔들의 저점보다 낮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변이 이동은 한마디로 한쪽으로 강력한 움직임을 의미합니다. 단일 캔들일 수도 있고 같은 방향에 위치한 여러 개의 캔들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캔들은 일반적으로 실제 몸체가 크고 심지가 매우 짧기 때문에 매수자와 매도자 사이의 의견 차이가 거의 없음을 나타냅니다. 여러 개의 캔들로 변이하면 캔들 사이에 공정가치 갭이 발생합니다. 시장구조 변화의 식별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시장구조 변화는 변이 움직임으로 스윙 고점 또는 스윙 저점을 깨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시장 구조에 따라 강세 또는 약세 시장구조 변화는 다음 설명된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강세 시장구조 변화는 시장 구조가 약세에서 강세로 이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약세 시장에서는 가격이 하락하여 스윙 고점이 낮아집니다. 따라서 시장이 변이와 함께 상승하며 이전 스윙 고점을 돌파하는 것을 다음 그림과 같이 강세 시장 구조 변화라고 합니다. 약세 시장 구조 변화는 시장 구조가 강세에서 약세로 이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강세 시장에서는 가격이 상승하여 스윙 저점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시장이 변이와 함께 하락하며 이전 스윙 저점을 이탈하는 것을 다음 그림과 같이 약세 시장 구조 변화라고 합니다. 시장 구조 변화를 활용한 거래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세 시장 구조 변화를 거래하려면 피보나치를 변이 이동의 저점에서 고점까지 설정하고 시장 구조를 변화시킨 50% 되돌림 수준을 표시합니다. 50% 되돌림 수준 아래의 공정가치 갭, order block 또는 breaker block을 표시합니다. 시장이 하락하여 FVG, order block 또는 breaker block이 50% 되돌림 수준 이하로 재테스트되면 매수 거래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손절은 변이 최저점보다 낮게 설정하며 목표가는 이전에 유동성을 일으킨 고점으로 설정합니다.
예시는 사진과 같습니다. 다음 살펴볼 것은 약세 시장구조 변화의 거래 방법입니다. 약세 시장구조 변화를 거래하려면 피보나치를 변이 이동의 고점에서 저점까지 설정하고 시장 구조를 변화시킨 50% 되돌림 수준을 표시합니다. 50% 되돌림 수준 상방에 공정가치 갭 FVG, order block 또는 breaker block을 표시합니다. 시장이 상승하여 FVG, order block 또는 breaker block이 50% 되돌림 수준 이상으로 재테스트되면 매도 거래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손절은 변이 최고점보다 높게 설정하며 목표가는 이전에 유동성을 일으킨 저점으로 설정합니다. 예시는 사진과 같습니다. 금일의 교육을 마치며 trading 시장에서 완벽한 전략은 없다는 것을 인지하셔야겠습니다. 한 번의 trading에서 모든 재산을 걸거나 과비중 거래를 하지 않아야 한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리스크를 완화하고 자산을 안전하게 유지하기 위해 항상 손절매를 설정하고 거래를 해주시길 바랍니다.